겨우내 묵었던 때를 지워내고 설레는 마음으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이 교정에도 봄 햇살만큼이나 맑고 화사한 아이들의 생동감으로 곧 채워질 텐데요. 매년 새학기가 되면 일종의 적응장애로 불리는 새학기 증후군을 겪는 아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처음이기에 겪는 두려움과 불안감, 비단 아이들만의 문제는 아닐 텐데요. 새로운 것이 가져다주는 즐거움과 설레임을 온전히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봄처럼 따뜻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도정 최우선 과제인 여성 소수자에 대한 중점 정책 방안이 본격적인 실행 단계에 옮겨질 전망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충청남도는 양성평등 충남비전 2030을 수립하고 공정사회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나눌 계획입니다.
여성의 관점과 소수자 및 인권의 관점으로 도정을 보면 이 도정은 또 다른 측면에서 분석될 것이고 또 다른 측면에서 똑같은 결론에 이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2016년 충청남도가 선택한 도정의 핵심 키워드는 여성과 소수자 그리고 양성평등으로 이른바 인권에 대한 재조명과 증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충청남도는 정책 진단과 미래 비전을 제시하기 위한 양성평등 충남비전 2030을 수립하고 여성, 소수자의 인권 개선을 위한 세부적 실행 단계의 윤곽을 잡아갈 예정입니다. 양성평등 충남비전 2030은 여성, 소수자의 포괄적 개념을 총망라해 사회적 약자의 인권 증진을 2030년까지 3년에서 5년 단위로 실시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충남의 일반적인 양성평등 수준을 향상시키면서 특히 여성 내에서의 소수자인 취약계층의 인권 증진 정책 마련에 역점을 둘 것입니다. 현장 방문 토론회, 간담회, 포럼 등을 통해 각계각층 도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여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실효성이 높은 정책들을 담아 올 연말까지 비전 수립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충청남도는 도민 참여와 소통을 통해 현장 중심의 효율적이고 실질적인 비전 수립을 도출해낼 양성평등 비전위원회를 구성할 방침으로 도민 참여의 폭을 크게 확대하겠다는 의지입니다. 한편 지난 3월 2일 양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한 공직 내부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행복한 직원 만남의 날 행사를 통한 양성평등 관련 특강을 실시하며 충남의 새로운 미래 비전이 될 여성 소수자 인권 증진에 대한 내부 결속을 공고히 했습니다.
정책을 현장에 반영하고 깊이 스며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선 현장의 최일선의 목소리를 적극 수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충청남도는 도내 각 읍면동장이 모인 가운데 현장의 온도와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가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도는 지난 3일 208명의 도지사가 함께 엮어가는 인권 이야기라는 슬로건을 걸고 인권가치 확산을 위한 도시군 협업 방안 토론을 펼쳤는데요. 이번 토론은 온라인을 활용해 토론자의 의견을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개최되었습니다. 금년 읍면동장 시책교육은 도정 주요 정책과제인 인권을 주제로 여성, 노인, 장애인 등 총 7개 테마로 나누어 관심 분야별 토론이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인권 침해 사례를 공유하고 도출된 문제에 대해 지역사회 차원의 해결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민선 6기 도정의 핵심 과제를 가지고 읍면동장이 한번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과연 인권이 무엇인가 이렇게 논해보는 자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인권가치의 회복은 나 자신과 타인의 존중으로부터 시작된다며 풀뿌리 현장의 읍면동 직원부터 인권 침해 사례에 대한 자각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타운홀 미팅은 현장 최일선의 지역 리더들이 모여 인권 가치 회복에 보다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시 그런 것들을 돌아보게 되고 그런 부분이 인권의 침해 사례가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시 느낄 수가 있어서 이런 교육은 저는 조금 더 1박 2일 정도라도 해서 토론도 좀 하고 어떤 것을 이렇게 확대시켜 나가는.
앞으로 충청남도는 주민 공동체 현장에서의 인식 변화를 통해서 풀뿌리 현장에 인권 가치가 스며들 수 있도록 정책 공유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충남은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고장이고 제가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고장입니다. 이 고장에서 열리는 이 전국체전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충청남도 사랑합니다.
If you receive my letter telling you I.